출근하러 갑니다. 김밥집. 몰라. 오전 열한 시 사십이 분.
어, 열한 시.
저희가 가게 열두 시에 보통 문을 열죠. 오늘 우리 친구들 홍고고 스태프팀들 전부 지금 시내에 잠깐 어, 문제, 핸드폰 문제라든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잠깐 데려다주고 오늘 출근이 조금 늦었네요.
오늘 손님 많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월요일인데 뭐 손님이 꽤 있겠어요.
아무도 몰라요.
아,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원래.
그렇죠. 그래도 한류 덕에 먹고는 살죠, 요즘.
네, 맞습니다.
한국에서 우리가 지금 하는 것처럼 김밥 장사면 백 퍼센트 망합니다.
<laughs> 아니, 그래도 저 음식 솜씨 괜찮아요. 그렇게 나쁜 건 아니지.
아니, 음식 솜씨가 그래서가 아니라,
김치도 지금 몇 번째를 판 거야. 근데 저도 제가 만들어서 먹긴 하지만 정말 김치 정말 잘 맛있지 않아요?
아니, 맛있어요. 맛있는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 얘기가 아니라.
음, 워낙 한국은 다양하게 너무 많아.
그렇죠. 근데 김밥 하루에 두 줄, 세 줄 팔아가지고 한국에서 어떻게 안 망하겠어요?
맞아.
망하지.
맞아, 맞아요.
근데 우리는 안 망한다?
왜 안 망해요?
왜 안 망하긴요.
우린 뭐 바라는 게 별로 없어서 그러지 않아?
인건비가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죽겠어요. 주방에서 정말 벗어나고 싶어. 일 년 전서부터 뭐 저희 가게가 있던 곳인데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아무것도 하지도 못하고 팬데믹 때문에 정말 손발 꽉 묶여가지고 있으면서 어차피 노는 가게에다가 뭐를 할까 하다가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음식밖에 없어서 김밥집을 열게 됐습니다. 그래도 그 옆에 대형마트가 크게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쪽으로 오고 가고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워킹 손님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요즘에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아요, 요즘에. 아, 정말 감사한 일이죠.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러 갈래요? 커피 한 잔 잠깐 뽑아가지고 갑시다.
그래요. 뽑아서 갈 거예요? 문 닫았나?
아이, 다들 쓸 리가요. 뽑아서 갑시다. 우리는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가야지. 일부러 또 우리도 한번 팔아줘야지.
음. 이렇게 생긴 거예요. 컨테이너를 몇 개를 이어서 붙인 것 같습니다.
네, 김밥 카페.
Ha, biliyorum. Tanıyorum, evet. Çok bir kez denedim.
응.
Hoşuma gitti. Biraz biraz acıydı benim için ama.
아. 나도 이쁠 것 같아. 저거 사러 갑시다. 예쁘지? 자, 저희 김밥 카페입니다. 알트탄에 김치 하나, 김치 원래 내가 주문하려고 했는데 내가 하나만 받을 테니까 많이 줄게 그랬어.
음.
그래서 아, 아, 진짜. 이거, 아우, 눌러서 이거 하는 게 너무 힘들어. 여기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거 통으로 가스를 배달, 우리 옛날에 이걸로 하지 않았어?
엘피지.
어, 옛날에 우리 이렇게 했지. 아, 자, 이제 면 끓일 물을, 면은 조금만 그냥 살짝 삶을 거지.
살짝 삶아서 국물을 위에다 부어서 나가면 되니까.
그래, 그래. 어, 애들 라면 진짜 좋아해.
아니, 라면을 주문시켜서 먹어. 아, 다 불, 불을까봐 걱정이구만.
아, 그래도 가까우니까.
우리가 아침에 모닝커피 사러 간 그 집이잖아.
어, 맞아, 맞아. 근데 그 지금은
커피 산 돈으로 우리가 갔겠네.
돼지고기 들어가 있는 이런 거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닭고기 분말 스프거든요. 예, 한국에서는 없는 수프를 제작해서 하는 거지. 라면이 이렇게 잘 나갈 거라고 얘네가 지금 라면만 지금 며칠째 계속 시키네.
임춘애라고 알아? 옛날 팔십팔 년도에 여자 마라톤, 어?
아, 알죠, 알죠. 마라톤, 마라톤, 마라톤. 어, 가난해가지고.
어, 라면 먹고 마라톤 했다 그러는데 얘네들은 라면 먹으면서 커피숍.
맞아, 맞아. 파, 파 꺼내야 되지. 아, 진짜 여섯 개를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이렇게 세 개. 자, 자, 이렇게 해서 딱 들고 가가지고 딱 주면 돼. 자, 김치, 김치. 수저 넣었어?
맞다.
오케이. 야, 야, 젓가락 여섯 개 넣었어. 배달. 아, 국물 흘러.
자, 라면이 불기 전에 얼른 가서 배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한 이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어요. 라면 배달을 갈 때마다 제일 걱정인 건 불을까봐. 아침에 커피 마셨던 컨테이너로 만든 커피숍. 우리가 <laughs> 커피를 아침에 가서 게시를 해줬더니 우리 걸 또 게시를 해주네. Merhaba.
Yeah, they're yeah, I think so.
Ramen time.
라면 타임.
Şeyler nerede? Ahmetler de söyler. Nasılsınız?
음, sağ olun.
Çok iyi. Herkese söyledik artık. <laughs> Um,
It's uh, uh, actually just we put some more kimchi for six person. Just but we're gonna we're gonna take it just gonna change it.
oh, thank you. Oh, çok teşekkürler.
No problem.
Thank you so much. Um, cash only.
Mm. Just medical things.
Oh, really?
Mm-hmm.
Wow, okay. Medical products.
Mm-hmm.
Okay.
But uh, because of the pandemic, we just closed, and then just we doing Korean food.
Yeah. Okay. Wow. So you are, are you going to continue doing food? Yeah, okay.
And food, and uh, if it's the pandemic finished, we're gonna do the medical things there.
Yeah. Okay. Wow.
<laughs> Actually, when, when this place was empty, just we were looking for, for around here.
That's very good. Yeah.
Also, I, I don't see this one.
Oh. Yeah.
But uh, too much money, I think.
Yeah, yeah, it's a little bit.
So I, I can guess how much you spend.
Oh, yeah. <laughs> Yeah, thankfully he was gracious with us. He gave us a good rate.
Uh, two hundred.
Two hundred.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Also, my wife and I want to order for dinner tonight.
Mm-hmm.
Uh, what time are you open until?
Mm-hmm. Uh, we closed uh, six or six thirty or seven.
Okay. So I'll send you a message with my order before I take it home.
Okay, okay. Thank you very much.
Yeah, thanks.
Thank you guys.
Okay, bye bye.
Hayırlı işler.
Okay. Bye bye. Bye bye, guys. 군데를 첫 번째로 마쳤습니다. 이제 또 가서 다음 주문을 기다려 봐야죠. 자, 여하간 저는 다시 가게로 돌아갑니다.